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제가 평소에도 즐겨 사용하는 아로마 향초인데요. 보랏빛이 너무 예쁜 루트캔들의 라벤더 바닐라 제품입니다. 여기 루트캔들 병에 보면 벌꿀 마크가 있는데요. 이건 beeswax로 만들어졌다는 뜻이에요. Beeswax는 꿀벌의 밀랍으로 만들어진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몸에도 안전하답니다. 특히 루트캔들은 파라핀이 들어있지 않아서 그을음이 발생하지 않고 두통도 없고 눈 따가움도 없어요. 회사나 가정에 놓으면 습기 악취 제거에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도 루트캔들을 통해 건강한 아로마 힐링을 경험해보세요.